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멘.
간밤에는 이렇게 바람도 불고 눈도 오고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한겨울을 성도들과 자녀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저희들이 이 추운 겨울이지만은 부지런한 마음 주셔서 늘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만드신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죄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서 19장 4절, 잠언서 19장 13절부터 봅니다. 13절부터 18절까지. 잠언서 19장 13절부터 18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아멘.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인일 것이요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 행실을 삼가하지 않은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을 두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13절 봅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잠언서를 읽으면은 이 무릎을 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지.
맞아요. 성경에서 젊어서 어려서 이 잠언의 교훈을 말씀을 드리면 지혜로 그래서 어린아이들 자라는 학생들에게 이 잠언서를 읽으면 지혜가 들어갑니다. 여기 오늘 그렇게 말씀해요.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재앙. 부모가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자녀가 속썩이는 게 이게 가장 힘든 거예요. 다른 것보다도 자기 자녀가 좀 어리석고 미련하면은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자녀가 지혜롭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입니다. 여러분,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그거 얼마나 귀찮습니까? 부부지간에 다투는 거 참 저도 많이 다퉈봤지만 이 부부지간에 하나가 되지 못해서 다투면 되는 일이 없더라고요. 가장 기본적인 이 공동체가 부부지간이고 가장 이 소중한 게 이 부부예요. 여기서 다 모든 게 잘 되고 못 되고 여기서 다 시작하는 거더라고요. 아니, 부부지간에 다투는데 뭔 남편이 아내가 그렇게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부부는 서로 평화하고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부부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14절 집과 재물은 조상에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습니다. 집도 재물도 조상에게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습니다.
아멘.
참, 그래서 남자도 여자를 잘 만나야 되고 여자도 남자를 잘 만나야지. 특별히 남자가 이 지혜로운 아내를 만나는데 이게 평생의 복인 거예요. 참 지혜로운 아내를 만나면 그 남자가 지혜롭게 되고 그 집안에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재물은 집을 조상에게 상속받아도 그 사람 잘못 들어오면 사람 잘못 만나면 다 잊어버리더라고요. 하지만 가난해도 아내가 지혜로우면요, 그 가정에 화평하고 그 가정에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남편, 좋은 아내를 얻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멘.
여기 보니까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좋은 아내 만나는 거, 이거 내가 그렇게 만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인생에 내가 살고 보니까는 사람을 내가 좋은 아내 만나고 싶고 성실한 남자 만나고 싶다고 그렇게 만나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 참 인생이라고 하는 게요, 참 이게 참 묘하더라고. 자기 뜻대로 되는 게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은 지혜로운 슬기로운 아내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아들들이 슬기롭고 지혜로운 아내 만나기를 바랍니다. 저기 아들을 가진 이 부모가 그 아들이 아내를 구할 때 그 아내를 갖다가 좋은 아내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제가 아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부자인데 그 인간적으로 결혼했다가 겉을 보고 마음에 들어서 의사고 돈 있다고 결혼했다가 한 몇 달 살다가 이혼했어요. 참 그거 모르겠더라고. 겉으로는 의사고 인물이 훌륭하고 배우기도 많이 배웠는데 그 속을 모르겠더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15절 16절 게으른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죽일 것이니라. 사람이 가난하게 되는 거, 잠자기를 좋아하면 가난하게 된다. 부지런한 사람이 재물도 모으더라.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다 보면 자기 할 탓이더라고. 남 뭐라 그럴 게 없더라고. 부지런한 것이 여러분 재물을 모으는 비결이고, 부지런한 사람이 여러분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도 보면 이 자꾸만 잠자기를 좋아하면 영적으로 게으러지며 시험에 듭니다. 여러분 잠자기를 좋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잠은요 조금 덜 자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단잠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16절 17절 봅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 행실을 삼가지 않은 자는 죽으리라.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킨다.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지 자기 영혼을 지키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심령에 은혜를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람은 그 마음으로부터 모든 게 다 나와요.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되겠다, 순종해야 되겠다. 그 하나님 말씀을 귀히 여기는 사람들은 자기 영혼을 지키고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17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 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어떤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잔인하게 하고 가난한 사람들 것을 빼앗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또 이자를 받고 그거 다 해로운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 꿔줘서 그걸 이자를 받고 그걸 자기 배를 배부르는 거, 이거 하나님이 싫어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우리 큰어머니가 그 일수를 썼어요. 평화시장 저 동대문시장에서 그 원단 취급하고 그랬는데 돈이 없으면 그 일수를 갖다 그때 몇십 년 전인데 몇십만 원씩 그 일수를 갚더라고. 근데 그 일수 놀이한 사람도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남대문 시장이랑 그 광장이랑 그쪽 시장 가면은 달러 바꾸는 사람, 그 돈 놀이하는 사람들 참 많았어요. 그 가난한 사람들 돈 빌려줘서 이자를 폭리를 취하고. 여기 뭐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다. 하나님께 꾸어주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께 받을 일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을 알고 잘 믿는 사람들은요 늘 손을 펴고 사는 겁니다. 작은 것이어도 그저 주고. 제가 전에 저기서 교회할 때 거기 때는 어떤 사람들이 찾아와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아, 제가 저기 고향에 내려가는데 돈이 없다고. 근데 이 사람이 술 먹는 거 내가 뻔히 알아요. 그래도 주머니에서 돈 때는 5,000원, 10,000원 이렇게 3,000원 이렇게 줍니다. 그냥 보내지 않아.
왜냐하면 오죽하면 저럴까 불쌍하더라고. 굉장히 멀쩡한데 와가지고 교회마다 들려서 속여서 돈 몇 푼 얻어갖고 그거 가지고 그거 아니면 또 못 사니까 교회 다니면서 그래. 그래도 내가 뻔히 알지만 불쌍해서 다만 2, 3천이라도 주고 때로는 아니 고향 내려가는데 차비가 없다 그러면 10,000원, 20,000원씩 주고 그랬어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동정하고 늘 손을 내밀면서 살면은 그것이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람이 항상 이렇게 살면은 남을 윤택하게 하면 자기도 윤택하고 이게 불쌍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늘 이렇게 베풀어주는 은혜로 삽니다. 그 사람이 인색하면 더욱더 가난해지고 흩어 구제하면 부하게 되는 일이 있느니라. 여러분, 없다 없다고 하지 말고 없어도 항상 조금이라도 그저 불쌍한 사람 돕고 동조하고 가난한 사람을 갖다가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비결이 있는데도 이걸 세상 사람들 모르다 그저 없다 그러고 그저 자기 주머니만 채우고 그래서 늘 가난하게 살아요. 그래서 평생을 돈 때문에 이렇게 힘들게 살더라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저 없어도 늘 나누면서 사는 사람들은 늘 그래도 나누면서 살고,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풍족하게 살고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사는 줄 믿습니다. 선을 간절히 찾는 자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항상 선을 찾고 간절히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실 막 부어줍니다. 때가 되면은 이런 복이 호산나교회 또 성도 여러분들께 주의 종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18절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자식에게 희망이 있죠, 부모가. 근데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마라. 때로는요, 자식이 어려움을 통해서 그 인생을 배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사랑하는 자식을 부모는요, 그 어릴 때부터 이렇게 때로는 징계하면요, 그 자녀가 부모를 업신여기지 않더라고요. 예전에 우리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엄한지. 근데 얘가 커가지고서도 그 부모를 잘하더라고요. 잘 대하고. 나는 근데 부모가 나를 갖다가 마음대로 그냥 살도록 간섭을 안 했어요. 커서 근데 우리 부모를 그렇게 중히 여기지 못하더라고요. 예수님 믿고 알았지.
어떤 애들은 그 부모가 그래서 그 자기 어머니 아버지를 그렇게 무서워하고 용돈 하나 타 쓰는 것도 그렇게 어렵게 타 쓰더라고. 나는 우리 어머니한테 돈 달라고 그러면 그냥 주고 그거 가지고 쓰고 부모와 간섭을 안 받고 살았어요. 그러더니 사람이 그 부모를 어렵게 여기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나이가 먹어서 내가 그랬어요. 야, 저 친구는 부모가 그렇게 자기를 이렇게 엄하게 하고 돈도 안 주고 그랬는데도 그 부모를 끔찍하게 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녀들도 어릴 때 때로는 잘못하면 이렇게 해처리도 되고 때로는 엄하게도 하면서 키워야지 여러분 지혜로운 아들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징계도 해야 되는 거예요. 죽이 제가 보니까 여기 그랬죠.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 뭐 죽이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는 그 아프게 하는 걸 무섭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애들 요즘에는 또 학교에서 애들 갖다가 선생님이 뭐 조금 말 한마디 하면 그거 큰일. 참 세상이 왜 아니 부모가 참 선생이 애들에게 책망하고 해체도 되지 사람이 되지. 이런 것도 이제는 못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잘못했을 때는 책망을 하는 것이 그게 사랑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말씀이 성경에 가득하고 지혜로운 말씀이 가득합니다. 하나님,
아멘.
우리 영혼에 지혜로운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깨닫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셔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복을 얻는 비결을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무릎을 치고 맞다고 하고 하나님 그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순종하는 이런 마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한 그 말씀의 복을 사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기억하옵소서. 때로는 나이도 들어서 이제 부모 말도 안 듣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자녀들이 지혜로운 마음 주셔서 하나님 알게 하시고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적응해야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그 영혼의 그 미련한 마음에 빛을 비추셔서 저희들이 그 지혜를 얻어 이 세상을 잘 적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을 주셔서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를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있어서 그들의 마음의 변화를 일으켜주시고 그 마음을 고쳐주시고 복받을 수 있는 그 지혜로운 마음을 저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예수님 잘 믿는 그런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기도가 주 앞에 열납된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